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애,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흔히 탕자의 비유라는 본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단락을 탕자의 비유라고만 해버리면 오늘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그 내용을 축소시킵니다. 왜냐하면 탕자의 비유라는 이 제목은 그저 둘째 아들만을 포함하는 말이며 사실 오늘 본문의 중요도는 둘째 아들보다도 첫째 아들이 더 중요하며 첫째 아들보다는 이 두 아들을 사랑하는 그 아버지가 오늘 본문에서 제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을 팀 켈러 목사는 탕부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탕부라는 뜻은 모든 것을 아낌없이 사용하는, 즉 무모할 정도로 씀씀이가 헤픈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에서 아버지는 자신의 잃어버린 그 두 아들을 위해 모든 것을 아낌없이 무모할 정도로 사용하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먼저 둘째 아들의 방탕한 삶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받아야 할 유산을 먼저 달라고 아버지에게 요구합니다. 이는 당시 사회에서 멀쩡히 살아있는 그 아버지를 죽은 사람 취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사회에서 이런 아들에게는 돌을 던져 죽여야 합니다. 그러나 이런 요구를 탕부 아버지께서는 들어줍니다. 그렇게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유산을 가지고 흥청망청 해외로 나가 그 재산을 낭비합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잃습니다. 이제 그는 돼지를 치는 일을 하며 돼지들의 사료인 쥐엄 열매로나마 연명을 하려 합니다. 그러나 그조차도 흉년 때문에 먹을 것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둘째 아들은 깨닫습니다. 내 아버지의 집에는 먹을 것이 많다. 비록 거기서 내가 더 이상 아버지의 자녀로 취급을 받지 못하더라도 그렇게 내가 노예로 살아도 적어도 굶어 죽지는 않겠다라고 하는 그 아버지가 가진 것, 아버지의 그런 것을 깨닫고 아버지께 돌아옵니다. 그러나 이 방탕한 둘째 아들에게 아버지는 나무라지 않고 그저 다른 사람이 먼저 돌을 던지기 전에 달려가서 그 둘째 아들을 안아주고 부자지간의 관계를 먼저 회복시켜줍니다. 그렇게 그 죽었다가 살아난 혹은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그 둘째 아들을 위해 잔치를 열어줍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모습을 보고 못마땅하게 여긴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첫째 아들입니다. 이 첫째는 동생과 다르게 성실한 것 같아 보입니다. 그는 아버지의 곁에서 아버지의 일들을 계속해서 맡아 있다고 자칭하며 스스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이렇게 아버지 옆에 있다라고 말하는 그 첫째 아들은 정말로 과연 아버지를 참으로 사랑한 것일까요? 그리고 또한 아버지의 마음을 정말로 온전히 이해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실 첫째 아들도 둘째 아들과 다르지 않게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아들 또한 결국에 아버지의 아버지됨을 인정하지 않는 행동을 합니다. 바로 죽어있다가 살아난 자신의 동생을 그 기뻐하는 잔치자리, 즉 그 식사하는 자리에 참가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당시 사회는 음식을 나눔으로써 가족관계의 경계를 확보하는 문화입니다. 즉 우리나라 말에도 식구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음식을 같이 먹는 사람들을 뜻하는, 그렇게 가족, 식구를 뜻하는데 당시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회에서 첫째 아들은 이 음식 먹는 것을 거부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나는 결국에 이 가족과 연을 끊겠습니다라고 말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결국에 성실해 보이는 첫째 또한 사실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는 것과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모르는 것이 둘째와 동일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나눠주시는 탕부 아버지께서는 본인이 만든 잔치 자리를 비웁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당시 문화에서도 정말로 수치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러나 탕부 아버지께서는 자신의 첫째 아들을 위해서 이와 같이 상상하지 못할 일들을 실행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아버지는 그 어떤 것보다도 자신의 두 아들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 아버지는 아들과의 화해를 위해서라면 수치를 당할 각오를 했고 스스로 수치스럽게 만드는 길을 택한 것입니다. 그렇게 탕부는 아들들을 위해 자신이 가진 모든 재물 그리고 사회적인 명예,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내던졌습니다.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보다도 자신의 아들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왜 오늘 이 비유의 이야기를 하신 것일까요? 결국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 심지어 바리새인과 서기관 모두를 향하여 돌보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버리시지 않습니다. 늘 언제나 그 백성을 돌보십니다. 심지어 그 돌봄의 방식이 본인의 명예가 훼손이 되는 경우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그렇게 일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이스라엘에게, 자신의 백성인 그 이스라엘에게 배반과 배신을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수치를 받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향해 심판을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심판은 오히려 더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하는 탕부 아버지의 사랑인 것입니다. 이러한 탕부 아버지, 즉 탕부 하나님의 섭리는 성경이 기록된 시대에나 지금 시대에나 동일하게 역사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정체성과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가운데 탕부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또 하나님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그 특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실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 즉 자녀들을 위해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창조한 이, 이 세상을 자기의 백성들이 왜곡되게 만들었음에도 하나님은 그 악한 것들까지도 선하게 만드는, 더욱더 우리가 감히 생각하지도 못하는 더욱더 하나님의 큰 일을 행하심으로써 여전히 자기의 자녀들을 돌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러, 이러한 하나님의 돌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누리며 기쁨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